사랑하고 존경하는 37만 세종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동면, 부강면, 금남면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소속 채평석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노인 여가시설 필요에 따른 36홀 파크골프장 추가 조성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나라는 이미 2018년 고령사회에 진입했으며 2025년쯤에 고령사회로 접어들 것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세종시는 전체 인구 중 65세 이상 노인이 약 10%로 아직은 고령화사회 수준이지만 2015년에 비해 1만 5천 명이 늘어난 지속적인 증가세를 있습니다. 따라서 노인들의 건강하고 활력 있는 생활을 위한 고령 친화도시를 적극 조성해야 하는 때이며, 현재 우리 시도 100세 도시 행복 세종을 비전으로 8대 영역에 걸친 52개 과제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어르신들의 체력 증진과 건강한 삶이 가능하도록 게이트볼장, 파크골프장과 같은 생활체육시설 확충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고령시대에 이러한 노인 생활체육시설은 필수입니다. 이 중 자연 속에서 남녀노소 누구나 쉽게 배워 즐길 수 있는 파크골프 인기가 날로 급증해 많은 어르신들이 파크골프장을 찾고 있습니다. 게이트볼과 골프를 즐기던 어르신들도 파크골프로 전향하고 있어 최근 조성된 부강 파크골프장도 하루 평균 5, 60명이 즐겨 찾는 시설로 빠르게 자리 잡았습니다. 실제로 세종 파크골프협회에 따르면 회원수가 2016년에 100명이던 것이 현재 600명으로 증가했고 비회원 골퍼까지 포함하면 3천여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주말에는 파크골프장 한 개소에 250명이 몰릴 정도로 현재 조성된 7개소의 총 75홀 규모로는 턱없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용자가 몰리는 시기에는 36홀 이상의 파크골프장이 조성된 대전, 충주, 부여 등 타 지역을 방문했지만 코로나로 인해 지역민 이용으로 제한되어 다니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요를 고려할 때 추가 조성이 필요함은 확실하며 소규모가 아닌 36홀 규모로 조성할 것을 제안합니다.
36홀은 한 번에 많은 인원이 이용할 수 있음은 물론 전국대회 개최가 가능한 최소 규격이기 때문입니다. 전국 여러 지자체들은 이미 파크골프 인기와 수요 급증을 반영해 발빠르게 움직여 인프라를 확충했습니다. 36홀 이상의 파크골프장을 조성해 전국 규모 대회 개최와 골퍼 관광객을 유치하며 다각적인 발전 방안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화천군의 경우 수려한 경관을 가진 한강변에 36홀 파크골프장을 조성하여 평소 예약이 연일 이어지고 있고 주변 식당가와 명소에도 많은 이들이 찾아 지역 활성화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화천군 수배 대회를 개최하여 지역 저변을 넓히는 계기를 마련했습니다. 우리 시도 이미 조성된 금강변 하천부지를 활용하면 부지 매입비와 조성비를 절감해 적은 예산으로 추진 가능합니다. 전국 어디서든 그 시간대에 방문 가능한 세종시에 36홀 파크골프장이 조성된다면 전국대회 개최뿐만 아니라 골퍼들이 찾아오는 명소로 자리잡아 지역 경제를 살리는 주요 관광자원이 될 것입니다. 고령 친화도시 세종의 36홀 규모 파크골프장 조성을 적극 추진해 주시길 거듭 당부드리면서 발언을 마무리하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